자, tragic, 비참한, 비극적인. 이 쥐 틀에 찍 하고 잡혀가지고 피 흘리면서 죽어있네요. 비참하죠. 비극적이죠. 자, 그래서 틀에 찍 잡힌 쥐. 아유, 비참하고 비극적이다. Tragic, 비참한, 비극적인. Tragic, 비참한, 비극적인. 자, orient, 동향, 동향에 어디로 향하게 하다, 지향하다. 자, 오리온 별자리, orient로, 오리온 별자리로 동향입니다. 동향으로 향하게 하다 또는 지향하다. 동방 박사가 별을 보고서 동향으로 향하듯이 이 오리온 별자리로, 즉 동향을 향해서 향하게 하다, 지향하다. 그래서 orient라고 발음하면은 동향, 동향에, 그리고 orient라고 하면은 동사가 돼서 어디로 향하게 하다, 지향하다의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orient, 동향, 동향에, orient, 뭐뭇으로 향하게 하다, 지향하다. 자, pierce, 꿰뚫다, 관통하다. 자, 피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꿰뚫다, 관통하다. 자, pierce, 꿰뚫다, 관통하다. 또 피어싱 한다 그러죠. 코하고 입하고, 그죠? 그래서 꿰뚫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pierce, 꿰뚫다, 관통하다. 피할 수가 없어서 꿰뚫은 거예요. 자, fierce, 동물이나 폭풍우 등이 사나운, 동물이 너무 사납고 폭풍우가 너무 사나우면 피할 수가 없죠. 그래서 너무 사나워서 피할 수가 없었어요. 아까 pierce랑은 어떻게 구분할까요? 자, 피할 수가 없어서 관통했으니까는 피가 나겠죠. 자, 그래서 관통하다, 꿰뚫다는 요 피고요. fierce는 동물이나 폭풍우가 사나운 뭐 이런 뜻입니다. 동물이나 날씨가 사나운. 자, party, 파티, 모임, 정당, 단체, 당사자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파트에서 온 말입니다. 파트. 국회가 여기 있으면은 이 한 부분을 이루는 민주당, 뭐 정의당, 그래서 한 파트를 이루는 정당과 단체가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 정당 내에도 한 파트를 이루는 한 사람 한 사람 그 당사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트를 이루는 정당, 단체, 그리고 그 내부로 들어가면 한 사람 한 사람 그 당사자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또는 파티에 모인 정당이나 그리고 단체의 당사자들, 파티에 모인 정당 단체의 당사자들이에요. 자, face, 얼굴, 정면이란 뜻은 있고요. 얼굴을 서로 어떻게 했어요? 마주봤잖아요. 그래서 얼굴이 이쪽을 향하고 얘는 이쪽을 향하고, 그래서 마주보다 향하다의 뜻이 있어요. face가 어디, 얼굴이 어딜 향하다, 어디를 마주보다. 자, 그리고 지금 호랑이랑 서로 마주보고 있네요. 위험에 직면했잖아요. 그래서 뭐뭇을 직면하다의 뜻이 있어요. face, 얼굴, 직면하다, 얼굴 면자를 쓰는 거예요, 역시. 그래서 얼굴을 직면하다라는 뜻이에요. 위험 등을 직면하다. 그래서 face, 아이코, 자, face 하면은 얼굴 정면, 그리고 서로 마주보다 향하다, 그리고 무엇을 위험 등을 직면하다. 자, tropic, tropic, 열대지방. 자, 배로 여행을 쭉 하다 보니까 이 열대지방, 이 적도 부분의 열대지방은 너무 뜨거우니까는 야, 틀어라, 못 살겠다. 픽 틀었어요. 왜? 너무 뜨거운 열대지방이니까는 픽 틀었어요. 가다가 tropic, 열대지방, tropic, 열대지방. 자, ideal, 이상, 이상적인, 아이디어를 생각했어. 어떤 생각? 이상적인, 아주 좋은 아이디어를 떠올렸어. 자, ideal, 어떤 이상적인 ideal, 이상적인 ideal, 이상, 이상적인. 자, stare, 응시하다, 바라보다. stare 하면은 계단이란 뜻이 있죠. 계단에 앉아서 서울 야경 또는 도시 야경을 바라보다, 응시하다. 이런 장면 연속극 같은 데 많이 나오죠. 그래서 stare, 계단에 앉아서 뭐 했어요? 응시하다, 바라보다, 응시하다, 바라보다, stare. 자, succeed, 성공하다는 다 알죠? 뒤를 잇다 계승하다가 있습니다. 삼성 회사를 성공했어요. 그랬더니 그 자손들이 뒤를 잇고 계승하잖아요. 그죠? 이병철, 이건희, 이재용, 이 순서로, 그죠? 그래서 성공한 기업을 갖다가 뒤를 잇다 계승하다, succeed, 뒤를 잇다 계승하다. 자, 복습이에요. tragic, tragic 잡힌 비참한, 비극적인. 자, orient, 오리온 별자리가 있는 그 동향으로 어디로 향하게 하다, 지향하다의 뜻이 있었죠. orient라고 읽으면 동사였어요. 자, pierce, 피할 수가 없어서 꿰뚫다, 관통하다. fierce, 피할 수가 없죠. 너무 사나워서 폭풍이나 아니면 동물이 너무 사나운이죠. 그래서 피할 수가 없어서 관통한 것은 피가 나니까 피, 이렇게 구분하라고 했어요. 자, 파티. 자, 파티나 모임 그 말고 한 파트를 이루는, 국회 파트를 이루는 정당이나 단체, 그리고 어떤 모임, 단체의 한 구성원에서 당사자라고 생각하라 그랬죠. 또는 파티에 모인 정당, 단체, 당사자. 자, face 하면은 얼굴이나 뭐 정면이고요. 그 다음에 서로 얼굴을 마주보다, 그죠? 그리고 얼굴이 이쪽을 향했죠. 향하다의 뜻도 있었어요. 마주보다, 향하다. 그리고 위험에 직면했죠. 그래서 위험 등에 무엇을 직면하다. 자, tropic 가다가 틀었어요. 픽하고 왜? 뜨거운 열대지방이니까 열대지방. 자, ideal, 어떤 아이디어를 생각했어요? 이상적인 아이디어를, 이상적인. 자, stair, stair, 계단에 앉아서 바라보다, 응시하다. 자, succeed, 성공했으면은 그 자식들이 뒤를 잇다, 계승하다죠. 자, 테스트, tragic, 비참한, 비극적인. Orient, 동양, 동양에 어디를 향하게 하다, 지향하다. Pierce, 꿰뚫다, 관통하다. Fierce, 동물이나 폭풍우 등이 사나운. Party, 모임, 그리고 정당, 단체, 그리고 당사자. 그 다음에 face, 얼굴, 정면, 마주보다, 향하다, 뭐뭇을 직면하다. Tropic, 열대지방. Ideal, 이상, 이상적인. Stare, 응시하다, 바라보다. Succeed, 성공하다, 뒤를 잇다, 계승하다. 어때요? 쉽고 빠르게 암기되죠?